행복한 인류, 건강한 자연을 위한 가치 경영, 인류와 자연의 아름다운 공존, 티 없이 맑고 깨끗한 세상, 태영 이엔티의 기술로 실현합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설립된 태영 이엔티는 깨끗한 물, 건강한 물을 통해 인류와 자연에게 진정한 이로움을 베풀 수 있는 제품 개발의 가치 경영의 핵심을 두고 친환경 제품에 대한 지속적인 연구 개발로 국제 경쟁력을 갖춰나가고 있는 친환경 기업입니다. 태영 이엔티는 아이에스오 구천일, 아이에스오 만 사천일 인증 및 아이에스오 만 삼천사백팔십오, 아이에스오 만 사천구백칠십일을 근간으로 한 의료기기 제조 품질의 안정성과 유효성을 보증하는 지엠피 인증업체로 보다 엄격한 시스템과 철저한 관리를 통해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유엘, C, 씨비 국제안전규격 획득과 육십여 개의 특허 등록으로 끊임없는 기술 혁신을 통해 전해살균 수기사업부, 의료기기 사업부, 환경가전사업부 세 개의 사업 영역에서 국내외 시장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한국산업자원부로부터 인가받은 태영 이엔티의 기술연구소는 첨단 장비와 전문 연구 인력을 바탕으로 환경산업기술연구에 최선을 다하고 있으며, 특히 물의 전기 분해 과정에서 발생하는 물의 구조적 변화, 화학적 변화를 이용한 전해수 생성기술 연구로 인류의 건강한 삶과 환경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전해살균수 사업부의 전해살균수 생산 시스템은 인체의 살균 시스템인 호중구가 만들어내는 차염소산을 물의 전기분해를 통해 발생시킴으로써 기존 화학살균제 독성에 의한 위험, 환경 파괴 문제점을 완벽히 해결한 경제성, 안정성, 친환경성을 동시에 만족시킨 살균 소독 분야의 혁명입니다. 전해 살균수 생성 시스템에서 생성되는 차염소산수 및 차염소산 나트륨수는 한국식품의약안전청의 식품첨가물 및 기구 등의 살균 소독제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노로바이러스, 대장균, 공일오칠균, 살모넬라균 등 식중독 원인균 및 광범위한 유해 미생물에 대한 살균력을 가지고 있어 식품 가공업, 식품 서비스 분야, 위생산업, 친환경 농업, 첨단 반도체, 의료 분야 등에서 그 활용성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의료기기 사업부에서 생산되는 알칼리 이온수 생성기는 순수한 물의 전기분해를 통해 미네랄이 풍부한 알칼리 이온수를 생성하여 만성설사, 소화불량, 위장 내 이상발효, 위산과다 등 사 대 위장증상 개선 효과를 한국식품의약안전청으로부터 인정받은 의료기기입니다. 자동 제어 시스템을 갖춘 터치 방식으로 소비자의 편리성과 어느 주방 환경에서도 어울리는 모던한 디자인으로 굿디자인에 선정되었으며 국제 안전규격인 유엘, 씨이, 씨비를 획득하였습니다. 핵심 기술인 switching mode power supply를 이용한 안정적 전원 공급 방식은 독자적 특허 기술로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환경가전사업부는 웰빙 시대에 고객의 다양한 욕구를 충족시킬 수 있는 친환경 생활용품인 정수기, 샤워기, 기능성 필터 등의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특히 환경가전의 핵심 부품인 필터 제조에서 제품의 완성에 이르기까지 전 과정을 직접 제조 생산하며 파이카트리지 필터, 카본 필터, 중공사막 필터, 항균 필터, 세라믹 필터는 최고의 소재와 공압 테스트 공정을 통해 철저한 품질 관리로 생산되고 있습니다. 태영 이엔티는 세계를 뛰어넘는 기술력의 확보만이 기업 경쟁력의 핵심이라는 철학으로 역동적이고 도전적인 시스템 경영으로 급변하는 국내외 기업 환경 속에서 지속적인 알앤디 투자를 통해 기술 경쟁력을 강화하여 글로벌 기업으로서의 역량을 갖추어 나가고 있습니다. 미국, 캐나다, 독일, 일본, 프랑스, 영국 등의 엄격한 시장 평가를 통해 수출에 성공하여 현재 십오 개국으로 수출 중에 있으며 매년 꾸준한 증가세로 세계 시장 점유율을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태영 이엔티는 최상의 기술로 고객 감동을 실현합니다. 태영 이엔티는 최고의 품질로 인류와 자연에 보답합니다. 그린오션을 창출하는 친환경 기업 태영 ENT.